아이고, 또 깜빡했네. 어, 안경을 어디에 뒀더라? 핸드폰이 어디 있지? 혹시 이런 말들 요즘 자주 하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나이가 들면서 자꾸 깜빡깜빡하는 일들이 늘어나죠. 그럴 때마다 혹시 치매는 아닐까 걱정이 앞서곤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이 치매를 앓고 있다는 통계를 보면 더욱 불안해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오늘 정말 놀라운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이 매일 사용하고 계신 그 스마트폰이, 그 컴퓨터가 치매를 예방하는 강력한 도구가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거든요. 에이, 설마 하고 생각하고 계시죠? 저도 처음 이 연구 결과를 봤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미국의 명문대학에서 진행한 대규모 연구인데요. 정말 놀라운 결과가 나왔어요. 오늘은 이 연구 결과를 자세히 분석해보고 우리 시니어분들이 어떻게 하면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활용해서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먼저 이번 연구가 어떤 연구인지부터 알아볼까요? 이 연구는 미국의 텍사스 대학교와 베일러 대학교가 공동으로 진행한 대규모 연구입니다. 무려 만 팔천백오십사 명의 육십팔 세 이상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했어요. 연구진들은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육 년 동안 이분들을 추적 관찰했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의 디지털 기기 사용 패턴과 인지 기능의 변화를 면밀히 분석했죠. 그 결과가 정말 놀라웠습니다. 첫 번째 결과를 말씀드릴게요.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정기적으로 사용하는 어르신들의 치매 진단 확률이 오십팔 퍼센트나 낮았습니다. 오십팔 퍼센트요. 거의 절반 이상이에요. 두 번째로 기억력 저하 속도도 이십육 퍼센트 더 느렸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큰 차이인지 아시겠죠? 그런데 정말일까요? 혹시 원래 건강한 사람들이 디지털 기기를 더 많이 쓰는 건 아닐까요? 좋은 지적이세요. 연구진들도 이런 가능성을 고려했습니다. 그래서 참가자들의 원래 건강 상태, 교육 수준, 경제 상황, 사회적 활동 정도 등을 모두 통제한 상태에서 분석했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결과가 나온 거예요. 더 흥미로운 건 이 효과가 나이가 많을수록 더 크게 나타났다는 점입니다. 칠십 대, 팔십 대가 될수록 디지털 기기 사용의 뇌 보호 효과가 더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그럼 도대체 왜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요? 우리 뇌는 정말 신비로운 기관입니다. 뇌과학자들이 뇌가소성이라는 말을 자주 쓰는데요. 이게 바로 뇌의 놀라운 능력을 설명하는 개념이에요. 뇌가소성이란 뇌가 새로운 자극과 경험에 따라 스스로 구조를 바꾸고 적응하는 능력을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뇌세포가 죽어가기만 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맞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뇌세포는 줄어들죠. 하지만 남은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 즉 신경망은 계속 새롭게 만들어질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뇌가소성의 힘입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사용할 때 우리 뇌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첫 번째로 여러 뇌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화면을 보면서 시각 피질이 활성화되고 터치하거나 타이핑하면서 운동 피질이 활성화되죠. 내용을 이해하면서는 언어 영역이, 기억을 떠올리면서는 해마가 활성화됩니다. 이렇게 여러 뇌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면 뇌 전체의 혈류량이 늘어나고 산소 공급도 증가해요. 두 번째로 새로운 신경 연결이 만들어집니다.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면서 새로운 앱을 배우고 새로운 기능을 익히고 새로운 정보를 처리하게 되죠. 이런 학습 과정에서 뇌세포들 사이에 새로운 시냅스 연결이 형성됩니다. 이게 바로 치매를 예방하는 핵심 메커니즘이에요. 치매는 뇌세포들 사이의 연결이 끊어지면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특히 아밀로이드 베타라는 독성 단백질이 뇌에 쌓이면서 신경 연결을 파괴하죠. 하지만 디지털 기기 사용을 통해 새로운 신경 연결을 계속 만들어주면 일부 연결이 손상되더라도 다른 경로를 통해 뇌 기능을 유지할 수 있게 됩니다. 그걸 인지적 예비력이라고 부르는데요. 쉽게 말해서 뇌의 백업 시스템 같은 거예요. 그럼 어떤 디지털 활동이 가장 효과적일까요? 연구진들이 분석한 결과 모든 디지털 활동이 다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됐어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특히 효과가 큰 활동들이 있었습니다. 첫 번째, 소셜미디어 사용입니다. 소셜미디어요? 페이스북이나 카카오톡 같은 건가요? 네, 맞습니다. 가족들과 카카오톡으로 대화하고 사진을 주고받고 영상통화를 하는 것들 모두 포함이에요. 왜 소셜미디어가 효과적일까요? 소셜미디어를 사용할 때는 단순히 정보를 받아들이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소통하고 반응해야 하거든요. 메시지를 읽고 이해하고 적절한 답변을 생각하고 이모티콘을 선택하고 사진을 찍어서 보내는 등 이 모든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복합적으로 활성화됩니다. 특히 손자, 손녀들과 영상통화를 할 때를 생각해보세요. 얼굴을 보면서 감정을 읽고 목소리를 들으면서 내용을 파악하고 적절한 반응을 보이고 때로는 스크린을 터치해서 화면을 조작하기도 하죠. 이런 복합적인 활동이 바로 뇌를 종합적으로 자극하는 최고의 운동이에요. 두 번째로 효과적인 활동은 온라인 쇼핑입니다. 쇼핑이요? 네. 온라인 쇼핑을 할 때는 정말 많은 인지 기능을 사용하게 됩니다. 원하는 상품을 검색하고 여러 옵션을 비교하고 가격을 계산하고 리뷰를 읽고 평가하고 최종 결정을 내리는 과정. 이 모든 과정에서 작업 기억, 주의 집중, 실행 기능, 판단력 등이 종합적으로 사용되죠. 특히 가격 비교를 할 때 사용되는 수학적 계산 능력은 뇌의 전두엽을 강화하는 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세 번째는 온라인 게임입니다. 게임이요? 나이 들어서 게임을? 아, 여기서 말하는 게임은 복잡한 온라인 게임이 아니에요. 퍼즐 게임, 카드 게임, 단어 찾기 게임 같은 간단한 뇌 훈련 게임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에서 할 수 있는 워드 퍼즐, 수도쿠, 테트리스 같은 게임들이요. 이런 게임들은 패턴 인식, 공간 지각, 문제 해결 능력을 기르는 데 아주 좋습니다. 특히 테트리스 같은 게임은 공간 지각 능력과 빠른 의사 결정 능력을 기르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네 번째는 정보 검색 활동입니다. 궁금한 것이 생겼을 때 네이버나 구글에서 검색해보는 것, 유튜브에서 요리 레시피나 건강 정보를 찾아보는 것들이 모두 여기에 해당해요. 정보 검색 과정에서는 원하는 정보를 찾기 위해 적절한 검색어를 생각해내야 하고, 검색 결과 중에서 신뢰할 만한 정보를 선별해야 하며 여러 출처의 정보를 종합해서 판단해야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비판적 사고력과 정보 처리 능력을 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섯 번째는 온라인 학습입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공부를? 아니에요. 거창한 공부가 아니라 유튜브에서 요리 방법을 배운다든지, 스마트폰 사용법을 배운다든지, 새로운 취미를 익힌다든지 하는 것들 모두 학습이에요. 새로운 것을 배우는 과정에서 뇌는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어내고 기존의 지식과 연결시켜서 더 풍부한 네트워크를 구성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활동들을 얼마나 해야 효과가 있을까요? 좋은 질문이세요. 연구 결과에 따르면 하루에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만 해도 충분한 효과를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중요한 건 꾸준함이에요. 일주일에 한 번 몰아서 삼 회, 사 시간 하는 것보다는 매일 조금씩이라도 꾸준히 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단계별로 알려드릴게요. 일 단계 기본기 다지기. 먼저 스마트폰의 기본 기능부터 익히세요. 전화 걸기, 받기는 이미 하고 계시니까. 문자 보내기, 사진 찍기, 사진 보내기부터 시작해보세요. 처음에는 가족들에게 간단한 안부 문자를 보내는 것부터 시작하시면 됩니다. 밥 먹었니? 잘 지내지? 오늘 날씨 좋네 같은 간단한 메시지로도 충분해요. 사진도 찍어보세요. 오늘 먹은 음식, 예쁜 꽃, 하늘 구름. 뭐든 좋습니다. 찍은 사진을 가족들에게 보내보세요. 오늘 점심 반찬이야. 산책하다가 예쁜 꽃 봤어. 이런 식으로요. 이 단계 영상통화 도전하기. 문자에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영상통화에 도전해보세요. 카카오톡이나 페이스타임 같은 앱을 사용해서 가족들과 얼굴을 보면서 대화해보는 거예요. 처음에는 조금 어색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손자 손녀들 얼굴을 보면서 대화하는 재미에 금세 빠져들게 되실 거예요. 영상통화를 할 때는 화면을 보면서 표정을 읽고 목소리를 들으면서 감정을 파악하고 동시에 자신의 표정과 목소리로 반응해야 하죠. 이런 복합적인 소통 과정이 뇌를 아주 효과적으로 자극합니다. 삼 단계 정보 검색해보기. 이제 궁금한 것들을 직접 찾아보세요. 오늘 날씨는 어떨까? 날씨 앱이나 네이버에서 날씨를 검색해보세요. 이 꽃 이름이 뭐지? 구글에서 꽃 사진을 검색해보세요. 무릎이 아픈데 좋은 운동이 없을까? 유튜브에서 관련 영상을 찾아보세요. 처음에는 검색어를 뭐라고 써야 할지 막막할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가족들에게 물어보세요. 함께 검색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사 단계 온라인 쇼핑 체험하기. 이제 온라인 쇼핑에 도전해보세요. 처음에는 큰 금액의 물건보다는 간단한 생필품부터 시작하시는 것이 좋아요. 휴지, 세제, 간단한 옷가지 같은 것들을 인터넷으로 주문해보세요. 상품을 검색하고 가격을 비교하고 리뷰를 읽고 주문하는 전체 과정이 뇌에 아주 좋은 자극이 됩니다. 오 단계 간단한 게임이나 앱 활용하기. 마지막으로 뇌훈련에 도움이 되는 간단한 게임이나 앱을 사용해보세요. 한글 퍼즐, 수도쿠, 테트리스 같은 게임들이 있어요. 또는 두뇌훈련 앱 같은 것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첫 번째 주의사항, 무리하지 마세요. 처음에는 하루 일 오 회, 이 공 분 정도로 시작해서 점차 시간을 늘려가는 것이 좋습니다. 눈이 피로하거나 머리가 아프면 바로 쉬세요. 두 번째 주의사항, 사기 조심하세요. 온라인에는 악의적인 사람들도 있어요. 특히 온라인 쇼핑을 할 때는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에서만 구매하세요. 너무 싸거나 의심스러운 상품은 피하시고 결제할 때도 안전한 결제 수단을 사용하세요. 세 번째 주의사항, 개인정보 보호하세요.
온라인에서는 개인정보를 함부로 입력하지 마세요. 특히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같은 중요한 정보는 더욱 조심하셔야 해요. 네 번째, 주의사항 가족과 함께 하세요. 처음에는 혼자서 모든 걸 하려고 하지 마시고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녀분들이나 손자, 손녀들이 기꺼이 도와주실 거예요. 함께 배우는 과정 자체가 또 다른 즐거움이 될 수 있어요. 실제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해서 인지 기능을 개선한 사례들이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일본의 한 연구에서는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에게 태블릿 피씨 사용법을 가르치고 육 개월 동안 사용하게 했더니 기억력 테스트 점수가 평균 십오 퍼센트 향상됐다고 합니다. 특히 인상적이었던 건 처음에는 나이 들어서 무슨 컴퓨터냐고 하시던 분들이 몇 달 후에는 이거 없으면 안 되겠다고 하시더라는 거예요. 한국의 한 요양원에서도 비슷한 프로그램을 진행했는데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은 어르신들에게 스마트폰 사용법을 가르치고 가족들과 소통하게 했더니 우울감이 줄어들고 사회적 연결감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건 이런 효과가 단순히 기분이 좋아져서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에요. 엠알아이 검사를 해보니 실제로 뇌의 회백질 밀도가 증가하고 뇌 부위 간 연결성이 강화된 것이 관찰됐거든요. 최근에는 인공지능을 활용한 개인 맞춤형 뇌훈련 프로그램들도 개발되고 있어요. 개인의 인지 능력을 평가한 후 부족한 부분을 집중적으로 훈련할 수 있는 맞춤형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거죠. 예를 들어 기억력이 부족한 분에게는 기억력 향상에 특화된 게임을, 주의, 집중력이 부족한 분에게는 집중력 향상 게임을 추천해주는 식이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런 프로그램들이 아무리 좋아도 결국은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또 다른 중요한 연구 결과를 하나 더 소개해드릴게요. 스웨덴에서 진행된 장기간 추적 연구에서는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는 어르신들이 그렇지 않은 어르신들보다 사회적 고립감을 덜 느끼고 삶의 만족도도 더 높다는 결과가 나왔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사회적 고립과 우울감이 치매 위험을 크게 높이는 요인이기 때문이에요. 즉, 디지털 기기 사용이 직접적으로 뇌를 자극해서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도 있지만 사회적 연결을 유지하고 정신건강을 개선해서 간접적으로도 치매를 예방하는 효과가 있다는 거죠. 그럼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요? 좋은 질문이세요. 모든 좋은 것도 지나치면 문제가 될 수 있죠. 디지털 기기 사용의 부작용으로는 눈의 피로, 목과 어깨 결림, 수면 장애 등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런 부작용들은 적절한 사용량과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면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하루 일 회, 이 시간 정도의 적당한 사용, 중간중간 휴식, 올바른 자세 유지 등을 지키면 부작용 없이 효과만 누릴 수 있어요. 자, 지금까지 스마트폰과 컴퓨터를 활용한 치매 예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봤습니다. 정리해보면 이런 내용들이었어요. 첫째, 미국 대학의 대규모 연구에서 육십팔 세 이상 어르신들이 디지털 기기를 사용하면 치매 위험이 오십팔 퍼센트 감소하고 기억력 저하 속도도 이십육 퍼센트 늦춰진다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둘째, 이런 효과가 나타나는 이유는 디지털 기기 사용 과정에서 뇌의 여러 영역이 동시에 활성화되고 새로운 신경 연결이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셋째, 특히 효과적인 활동들로는 소셜미디어를 통한 소통, 온라인 쇼핑, 간단한 게임, 정보 검색, 온라인 학습 등이 있습니다. 넷째, 하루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섯째, 처음에는 기본 기능부터 차근차근 배워나가시고 가족들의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나이 들어서 무슨 스마트폰이야 라고 생각하셨던 분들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린 연구 결과를 보시면 스마트폰과 컴퓨터가 단순한 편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 뇌 건강을 지켜주는 소중한 도구라는 걸 아시겠죠? 더욱이 디지털 기기를 통해 멀리 있는 가족들과 소통하고 새로운 정보를 얻고 새로운 것들을 배울 수 있다면 이보다 좋을 수 없겠죠? 치매는 무서운 질병이지만 우리가 할 수 있는 예방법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 충분한 수면, 그리고 오늘 말씀드린 디지털 기기 활용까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실천해 나가시면 건강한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당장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가족들에게 안부 문자 하나 보내는 것부터, 궁금한 걸 인터넷에서 검색해보는 것부터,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그리고 혼자서 어려우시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세요. 자녀분들, 손자, 손녀들이 기꺼이 도와주실 거예요. 함께 배우고 함께 소통하는 그 자체가 또 다른 치매 예방법이니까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이런 주제를 다룰 때 자주 받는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릴게요. 첫 번째 질문, 스마트폰 말고 일반 핸드폰으로도 효과가 있을까요? 일반 핸드폰으로도 어느 정도 효과는 있을 수 있어요. 전화 걸기, 문자 보내기 같은 기본적인 소통 활동들도 뇌에 도움이 되거든요. 하지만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효과가 훨씬 크다는 게 연구 결과예요. 왜냐하면 터치스크린을 사용하고 다양한 앱을 활용하고 시각적 정보를 처리하는 과정에서 더 많은 뇌 영역이 활성화되기 때문이죠. 두 번째 질문, 나이가 정말 많은데도 효과가 있을까요? 팔십오 세인데. 팔십오 세라고 해서 늦은 게 아니에요. 오히려 연구에서는 나이가 많을수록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났다고 했거든요. 뇌가소성은 나이와 관계없이 평생 지속되는 능력이에요. 구십 세가 되어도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신경 연결을 만들 수 있어요. 물론 처음에는 조금 더 천천히, 더 인내심을 갖고 시작하셔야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세 번째 질문, 시력이 안 좋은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시력 문제가 있으시다면 먼저 안경이나 돋보기로 교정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스마트폰이나 태블릿의 글자 크기를 크게 조정하실 수 있어요. 설정에서 글자 크기를 최대한 크게 하시고 화면 밝기도 적절하게 조정하세요. 또는 음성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어요. 스마트폰의 음성 인식 기능을 사용해서 말로 문자를 보내거나 검색을 할 수 있거든요. 네 번째 질문, 손이 떨려서 터치가 어려운데요. 손떨림이 있으시다면 터치펜을 사용해보세요. 손가락보다 더 정확하게 터치할 수 있어요. 그리고 터치 감도를 조정할 수도 있어요. 설정에서 터치 감도를 높이면 살짝만 터치해도 인식되거든요. 또한 음성 명령 기능을 적극 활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다섯 번째 질문, 인터넷 요금이 부담스러운데요. 인터넷 요금이 부담스러우시다면 먼저 집에 와이파이를 설치하시는 것을 고려해보세요. 한 달에 몇만 원 정도면 무제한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또는 시니어 전용 요금제를 알아보세요. 통신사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저렴한 요금제를 제공하는 경우가 많아요. 도서관이나 주민센터에서도 무료 와이파이를 사용할 수 있으니 활용해보세요. 여섯 번째 질문, 혹시 중독될 위험은 없을까요? 적당히 사용하시면 중독 위험은 거의 없어요. 하루 일에 이 시간 정도의 사용량을 권장드리는데 이 정도로는 중독되기 어려워요. 오히려 시니어분들의 경우 건전한 목적으로 사용하시는 경우가 대부분이어서 중독 위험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다만 사용 시간을 정해두시고 지키시는 것이 좋겠어요. 알람을 맞춰두시거나 가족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셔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자녀분들, 손자, 손녀분들을 위한 팁도 드릴게요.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의 디지털 기기 사용을 도와주고 싶으시다면 이렇게 해보세요. 첫째, 절대 재촉하거나 답답해하지 마세요. 어르신들에게는 새로운 기술을 배우는 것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어려울 수 있어요. 인내심을 갖고 천천히 설명해드리세요. 둘째, 같은 설명을 여러 번 해달라고 하셔도 기꺼이 해드리세요. 나이가 들면 기억력이 예전 같지 않으니까 같은 걸 여러 번 물어보실 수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라고 하지 마시고 매번 친절하게 설명해주세요. 셋째, 메모를 함께 만들어 보세요. 스마트폰 사용법을 간단하게 정리한 메모를 만들어 드리세요. 글씨는 크게, 내용은 간단하게 해서 언제든 볼 수 있게 해드리세요. 넷째, 정기적으로 함께 시간을 가지세요. 일주일에 한 번씩이라도 함께 앉아서 새로운 기능을 하나씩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이런 시간 자체가 어르신들에게는 큰 기쁨이 될 거예요. 다섯째, 적극적으로 소통하세요. 어르신들이 스마트폰을 배우시는 가장 큰 동기는 가족과의 소통이에요. 자주 문자를 보내고 영상통화를 하고 사진을 주고받으세요. 여섯째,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마세요. 새로운 기능을 배우실 때마다, 성공하실 때마다 충분히 칭찬해드리세요. 우와, 할머니 정말 잘하세요. 아버지 금방 늘으셨네요. 이런 말 한마디가 큰 힘이 됩니다. 일곱째, 안전에 대해서도 교육해주세요. 온라인 사기, 개인정보 보호, 안전한 결제 방법 등에 대해서도 꼭 알려드리세요. 하지만 무서워하지 않도록 긍정적으로 설명해주시는 게 중요해요. 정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연구 결과와 방법들이 치매를 백 퍼센트 예방해준다는 건 아니에요. 치매는 복합적인 요인들이 작용하는 질환이거든요. 하지만 분명한 건 디지털 기기를 활용한 뇌활동이 인지 기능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가족들과 더 많이 소통하고 새로운 것들을 배우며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갖는 것. 이런 것들이 삶의 질을 높여준다는 건 분명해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행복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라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고요. 주변의 어르신들에게도 이 영상을 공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